모르면 몰라도 알면 투자가 요만큼 더 재밌어지는 English. 그것이 밈글리시니까. 주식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손은? 손만 대면 주가가 하락하는 똥손? 손만 대면 주가가 상승하는 금손? 손대는 사업마다 성공하는 마이더스의 손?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손은 바로 이거지. 큰 손! 아니, 아니, 진짜로 손이 큰 왕손이 아니라 주식이나 암호화폐를 많이 보유해서 그 가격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투자자. 내 주식 가격은 내가 정한다. 큰 손! 근데 미국 큰 손은 뭐라고 부르지? 오늘의 밈글리시는 whale. 풍부한 보유 자산으로 주식을 매도하거나 매수해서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투자자를 고래로 표현합니다. Whale. 큰 손은 whale. 그렇다면 큰 손보다는 규모가 작은 투자자는 dolphin. 더 작은 개인 투자자는 fish.